네, 안녕하세요. 2023년 10월 30일, 가을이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일 먼저 시작해 볼게요. 현재 오일은 전일 저가 자리에서 반등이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저항이 나올 것 같다고 강한 저항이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렸던 그 자리에서 딱 지금 나오고 있어요. 네, 여기이죠. 근데 이게 상방으로 완전히 돌아섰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일러요. 여기 요 자리를 최소한 여기 쏘고 내려온 요 자리를 뚫고 올라가야지 상방으로 전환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안에서는 이렇게 박스권 그릴 수 있다. 또는 이렇게 박스권 그리다가 하방 위협하거나 상방 위협하거나 이런 짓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서 하방을 깨고 내려가면은 그 다음 옵션의 저항가 65 자리에서 저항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5에서 위로 튕겨 올라가면, 네, 위로 가면은요, 일단 여기 첫 번째 보이는 70 자리가 일단 관문이 되겠죠. 첫 번째 관문 70 자리가 될 것 같고요. 이 자리가 뚫린다면은 그 다음에 여기 순차적으로 걸려있는 요런 자리들 계속 저항이 걸렸던 자리죠. 요 자리가 이제 또 저항이 되겠죠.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향을 확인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 자리가 위로도 지금 강한 꼬리를 달았고 밑으로도 강한 꼬리를 달았기 때문에 위아래 지금 강한 힘이 같이 몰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뚫린 쪽으로 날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은 골드, 다음 골드 가볼게요. 골드 보시면은 골드 어휴 박스권 먼저 뚫고 올렸어요. 들어 올렸어요. 어우, 너무 강한데? 뭐가 이렇게 불안 심리가 강한가? 이렇게 강하게 들어 올리네요. 근데 불안 심리가 강하면은 채권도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채권은 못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골드가 지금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골드의 상방력이 지금 매우 강해요. 상승력이 매우 강한 상태입니다. 상승이 강한 상태에서 일단 여기 요 자리에 강한 저항을 보이고 있는데요. 계속 지금 강한 저항 자리에서 올라가다 눌리고 올라가다 눌리고 올라가다 눌리고 이렇게 하죠. 그럼 눌리는 자리에서 받아서 올리면 좀 안전하겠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흐름은 계속 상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버는 골드는 올라가는데 실버는 못 가네. 골드가 저렇게 뚫을 것 같으면 실버도 뚫을 가능성 높다. 받아서 요 자리, 여기 꼬리 달고 올리네요. 이런 자리에서 받아서 상방 쪽 보시면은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냥 상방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지금 매도 파워가 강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매도 파워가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매도 파워가 매수로 바뀌면 상방으로 보시는 게 어떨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여기 현재는 박스권, 골드가 저렇게 들어 올리기 때문에 실버도 들어 올릴 가능성이 높다. 언제 오늘? 아니 몰라. 그건 몰라요. 네, 오늘 들어 올릴 가능성이 있겠지만은 골드가 들어 올릴 때 같이 들어 올려야 되겠죠. 근데 오늘 골드 위로 이렇게 가는 거 보시고 실버 잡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채권 가볼게요. 채권 이렇게 상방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채권이 하방에 공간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많이 남아있는데 이렇게 들어 올린다. 그러면 뭐 thank you 하죠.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받아서 떨어지는 거 다시 보면 되지 않을까. 예, 이 자리에서 떨어진 거 다시 받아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도 다른 분들 거 방송을, 유튜브 방송을 많이 보는데요. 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지금 트럼프 리스크다, 트럼프 리스크다, 트럼프 리스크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현재 반영되는 이 가격들은 트럼프가 당선된다는 전제 조건으로 지금 가격이 조정되고 있다, 맞춰지고 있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도 그 말에 동의를 하고요. 이 말은 트럼프가 만약에 당선이 되면은 그 날에 파동이 생각보다 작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트럼프가 안 되고 그 아줌마 이름이 뭐지? 아줌마 이름이
해리스.
해리스가 되면은 아마 엄청나게 큰 파동이 나올 거예요. 시장이 왜냐면 트럼프로 맞춰주고 있는데 트럼프가 안 되고 해리스가 돼버린다. 그러면 판이 새로 짜지겠죠. 그럼 파동이 엄청난 큰 파동이 생길 겁니다. 우리 예측할 수 없죠. 우리 브렉시트 때 확인 한번 봤잖아요. 브렉시트 안 될 거라고 그랬는데 브렉시트 되니까 엄청나게 큰 파동이 나왔었어요. 예, 그런 게 일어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몇몇 유튜버 제가 이분들의 말씀은 좀 귀 기울여 들을 만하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이 몇몇 분인데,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이 현재 트럼프 리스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선 거의 트럼프가 되는 걸로 확정시 이렇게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거에 맞게끔 지금 조정되고 있다, 예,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저도 그 부분에 어느 정도 찬성을 하고요.
호달 보겠습니다. 환도 마찬가지. 환도 트럼프 위주로 가면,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면 달러 위주 옛날에 했던 거 그거 하겠죠. 그러면 상대의 통화들 하락하겠죠. 환율 관계니까 달러가 강세가 되면은 상대국 화폐는 약세가 되는 건 너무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계속 떨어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십니다. 동의합니다. 그래서 호달 지금 내려가다가 여기 요 자리에 또 박스선 올렸어요. 올리면 이런 자리에서 받아가지고 다시 내려가는 거 고려해 볼만하다. 고려해 볼만하다. 호달 봤으니까 뉴달 먼저 볼게요. 뉴달 지금 현재 저항자리, 요 자리에 저항자리 이게 걸려있는데, 여기 혹시 저항자리가 크게 걸려있나 한번 좀 볼게요. 여기 확대시켜서 볼게요. 오케이. 아직 공간이 쏘고 올라갔던 자리가 여기네요. 쏘고 올라갔던 자리가 여기고 저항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저항 걸리는 거 어쩌면 당연할 수 있다. 그리고 들어 올렸다 다시 떨어지면은 요만큼 공간이 있을 수 있다. 여기가 전저점이죠. 전저점 자리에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거의 전저점 자리에 다 오면은 여기서는 어쩌면 이렇게 반등 나올 수 있겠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트럼프 결과에 따라서 요게 리셋될 수도 있다. 요 노는 범위가 영역권이 바뀔 수 있다. 그러니까 표현이 우리가 울타리 영역, 이게 폭이 노는 곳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예, 트럼프가 되던 또 그 아줌마가 또 되던 그 당선자에 따라서 노는 영역권이 바뀌어질 수 있다. 뉴달 그렇고요. 브리티시 파운드 지금 박스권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박스권 저항당했던 자리가 이 자리인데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밑으로 약간 공간이 아직 있어요. 공간이 아직 있는데요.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기해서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그린다. 박스권 합니다. 밑으로는 아직 공간이 많이 있어 보이죠. 네. 파운드 그렇고요. 유로도 밑에 공간이 아직 많이 있어 보입니다. 많이 있어 보여요. 요게 전저점 자리에 여기서 이렇게 지금 저항이 나오고 있습니다. 돌파 나갔던 자리, 요 자리, 돌파 나갔던 자리, 돌파 어디서 나갔지? 여기 돌파 나갔던 요 자리, 요 자리를 고점으로 보시고 이렇게 대응하시면 여기 폭이 넓네요. 박스권 폭이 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하방으로 더 갈 가능성이 더 커 보인다. 더 커 보인다. 그러면은 위에서 자꾸 내려오는 거 이거 고려해 보시면 되겠죠. 타점 잡아가지고 흐름 봐서 시그널 받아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파운드 봤으니까 캣달 볼게요. 캣달. 와, 캣달 아름답네. 다 떨어졌는데, 다 내려왔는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캣달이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 캣달이 저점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다른 환율도 깨고 내려갈 가능성이 있겠죠. 네. 환율 관계니까, 비율 관계잖아요. 비율 관계니까. 캣달이 깨고 내려가면 이걸 기점으로 해서 다른 종목들도 여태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저점 자리들, 그 자리들 깨고서는 다음 단계, 다음 놀이터로 내려갈 수 있다. 다음 단계 놀이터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현재는 다 내려왔어요. 캣달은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거의 다가 아니라 지금 다 내려온 것 같아요. 네, 마지막 저점까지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올릴지, 마우스가 왜 이러지? 이렇게 할지 그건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다. 내려온 것 같다. 캣달 그렇고요. N, Japanese N, Japanese N은 박스권 이렇습니다. N도 공간은 여유 있어 보여요. 아직 더 내려갈 공간이 있어 보인다. 막 똑같죠. 올라와 주면은 뭐 이런 자리에서 매도 잡고 내려가는가, 이런 자리에서 매도 잡고 내려가면 되겠죠. 도는 거 확인하고 가는 거 확인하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지수 SNE 볼게요. SNE 보시면은 여전히 박스권, 박스권을 보시는데 박스권 이게 찌그러지죠. 뭐 쐐기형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걸요. 힘이 응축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힘이 응축되고 있다. 이게 응축되다 뚫리면은 위로도 밑으로도 세게 날아가겠죠. 언제 뚫릴지는 모르겠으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미 대선이랑 상관되어 있지 않을까, 연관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조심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박스권에서 특히 이렇게 폭이 좁은 박스권에서는 대응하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대응해서 재수없어서 물리면은 여기 강한 저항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재수없어서 하방으로 심하게 물린다. 진짜 골 갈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나닥이 보면은 나닥이는 점점 위로 이렇게 들어 올리는데요. 저항자리 받고 이렇게 점점 들어 올려요. 이게 쐐기형이죠. 얘도. 어제 보니까 207 갔다 온 것 같아요. 207 여기 7.2 2750 이렇게 갔다가 왔죠. 갔다가 왔는데 밑에 지금 아래 꼬리 갖고 또 올려요.
21,000에 지금 강한 저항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저항이 나올지 좀 들어 올렸다가 떨어뜨릴지 아니면 저 자리 그냥 뚫고 올라갈지 모르겠지만요. 일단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엔 강한 저항이 지금 저항선이 아니고 저항대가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먹어도 여기 300포인트? 300포인트 정도 공간이 있어 보여요. 있어 보이는데 잘 대응해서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거래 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